그냥 깨닫고 번뇌 없이 잘 사는 것, 이것뿐이다. 그냥 깨닫고 번뇌 없이 잘 사는 것, 이것뿐이다. 음, 막상 이제 이렇게 깨달아 들어와서 여기서 살다 보면 음, 번뇌가 일단 없어요. 그리고 어, 생각에서 벗어납니다. 생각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에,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생각에서 벗어남으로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생각에서 벗어났다는 거는 알겠는데, 그거는 알겠는데 나머지는 모른다. 아는 게 없어요. 분별이 안 되고 분별할 수가 없고. 그런데 이제 이런 말들의 방편의 말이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지만은 조심해야 될 게, 중도 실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분별이 안 된다고 해서 분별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분별할 수 없다고 해서 분별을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분별할 건 다 하는데 분별이 없어요. 생각할 건 다 하는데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났다. 생각을 벗어난 것은 알겠는데, 생각을 벗어났다는 거는 알겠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벗어났기 때문에 아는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밝게 깨어 있을 뿐이에요. 그냥 이렇게 밝게 깨어 있을 뿐이다. 우리가 이제 깨달음은 항상 그 얻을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얻을 바가 없다. 얻는 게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의 의미는 어 뭐 분별할 게 없다 이거예요. 뭐라고 할 게 머릿속에 에, 뭐가 남아있는 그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상이 없다. 그림이 없다. 그러니까 분별이 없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다. 그런데 생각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분별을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분별할 거 다 하고 생각할 거 다 하는데 생각이 없어요. 분별이 없고 필요할 때는 다 합니다. 그런데 아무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나 보면 생각을 벗어났다라는 거는 이렇게 와 닿아요. 생각을 벗어났구나. 생각을 벗어나 있구나. 어, 이게 생각을 벗어난 것이구나 하는 거는 이렇게 분명한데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는 게 없습니다. 아는 게 없고 그냥 이렇게 밝게 깨어 있을 뿐이다. 번뇌 없이 밝게 깨어서 이렇게 잘 살아가는 것 뿐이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깨달음에 대한 오해가 참 많고, 그거는 이제 실제로 어, 자기가 깨달아 보지 못하니까 이제 그런 오해가 생기는 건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어, 생각이 꽉, 꽉 막혀야 돼요. 생각이 꽉 막혀야 돼서 어, 생각이 어떻게 해도 작동이 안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법문을 듣는 게 예, 좋습니다. 이런 해탈 법문, 생각을 어, 가로막게 해주는 이런 해탈 법문을 듣는 게 좋고, 이런 해탈 법문을 듣고 그러면 이제 어, 이거는 뭐 생각을 못하게 하니까 생각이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어, 궁지로 몰아넣죠. 어, 왜냐하면 깨달음이 뭐냐 그러면 그냥 이거다 이렇게 얘기해 버리니까 이해할 수가 없고 알 수 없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깨닫고자 싶은 발심은 포기는 안 되는데 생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생각은 포기가 돼요. 이제 이때를 우리가 어, 적절하게 표현할 때, 에, 뭐, 그 은산철벽에 갇혔다. 은산철벽에 갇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어떻게 해도 작동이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멍하니 그 어둠 속을 어, 걸어가는 어, 그런 심정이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으면 문득 이 자리가 드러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의 힘이 거의 제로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럴 때 문득 그 생각에 선하기 위해서 이 본성 자리가 벗어나서 드러날 수 있다. 이걸 이게 드러날 때 이거를 우리가 어, 이 본성 자리를 본다라고 해서 견성이다 하고 깨달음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본성 자리를 한번 보면은 끝나요. 끝나는데 이제 이거는 돈오돈수입니다. 그러니까 본성 자리를 문득 깨닫는 거는 문득 깨닫고 문득 끝나는 거예요. 돈오돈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일단락 된 거예요. 말하자면.
그런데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 깨달음 자리가 그럼 드러나요. 이 자리가 이렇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드러난 이 자리에서 이제 살아가면 됩니다. 번뇌 없이 살아가요. 번뇌가 없어요. 근데 번뇌 없이 살아가는데 이제 한 가지 남은 게 있습니다. 그 남은 게 뭐냐면 이 번뇌 없는 이 해탈 자리에서 어, 분별망상에 끌려가지 않고 이제 잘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 깨닫기 전까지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분별망상이라고 하는 그 습관에 사로잡혀서 세상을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탈 자리에 들어와서 산다라고 하지만은 이 세계는 이제 우리가 어, 습관이 들기 시작한 세계고, 그러니까 마치 이제 갓 태어난 것과 같아요. 갓 태어나서 얼마 안 된 어린아이와 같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 힘이 약해요. 이거는 뭐 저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 경험을 해보는 모든 선지식들이 다 말씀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조사들의 어록이나 경전을 보면은 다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예, 이거를 이제 사비돈재다, 이즉돈오 사비돈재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치, 즉 마음을 깨닫는 것은 돈오인데 문득 깨닫고 끝나는 것인데, 사, 즉 어, 현상적으로 습관에서 벗어나는 것은 비돈재, 즉 단박에 제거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경전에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대종고선사 같은 분이 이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낯선 곳에 낯익어지고, 그러니까 이 깨달음 자리가 낯선 곳인데 여기에 낯익어지고 낯익은 곳에서 낯설어진다. 즉 분별망상 세계가 낯익은 세계인데 거기서는 낯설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어, 십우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선공부하는 사람들의 공부 여정을 어, 그림, 열 가지 그림으로 어, 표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심우도라고도 하고 어, 십우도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깨달음을 소에 비유해 가지고 어, 소를 찾는 그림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깨달음 공부를 열 가지 그림으로 표현을 해서 나타냈는데, 공부를 해보면 할수록 아주 적절한 어, 공부의 방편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우리가 열 가지인데 꼭, 어, 한 가지씩 통과하는데 뭐 일 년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에, 뭐 그 우연일 수도 있지만은 한 십 년은 걸리는 것 같아요. 이런, 어, 공부에 안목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이 깨달음에 대한 안목, 지혜 이런 게 생기는 게 한 십 년은 최소 십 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를 머리로 하는 아름아리 공부를 하느냐, 실제로 깨달아서 자기 현실의 삶을 사느냐 하는 거는 천지 차이고요. 그거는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압니다. 아름아리 공부를 하는 것은 지식을 쌓아가는 공부예요. 그러니까, 어, 이 깨달음에 대해서 전혀, 어, 현실감도 없고 자기 삶도 안 됩니다. 자기 현실의 삶이 될 수가 없어요. 아름아리 공부는. 그러니까 아름아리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자기 마음을 깨닫는 그냥 이것이죠. 그냥 이것을 깨닫는 일이 있어요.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밝게 드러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자기 고향이라고 얘기하듯이 포근하고 안심되고 안정이 되고 더 이상 바랄 게 없고 번뇌가 없어요. 마음 바탕이라고 하듯이 이런 자리가, 어, 깨닫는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득 깨닫는, 깨닫게 되면 이제 끝나요. 깨달으면 끝나는 거고, 다만 이제 여기에서 잘 살아가면 된다. 번뇌 없이 잘 살아가면 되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그냥 이렇게 바로 죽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여전히 생각은 작동을 해요. 분별망상은 여전히 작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다시 그 분별망상에 끌려가는 경우가 아주 다반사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되면 그게 싫어요. 이건 뭐 그냥 겪어보면 알아요. 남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똑같이 경험하는 거니까요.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합니다. 이런 깨달음 자리에 들어와서 살다 보면 누구나 똑같은 경험을 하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달라도 말은 똑같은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 사람이 다르다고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깨달음은.
같은 경험을 했다면 반드시 같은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도 이렇게 말하고, 그렇죠. 음, 이걸 경험한 많은 사람들은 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사람이 달라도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걸 배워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데 똑같은 경험을 얘기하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 깨달은 마음은 하나뿐이에요. 우리가 분별하는 마음은 무수히 많지만은 깨달은 이 마음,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이거 깨달은 이 마음은 이거 하나뿐이에요. 하나뿐이기 때문에 그냥 같은 경험을 하기 때문에 같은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분별 망상에 끌려가면 싫어요. 그러니까 어, 다시 다시 이, 사, 이 자리를 챙기죠. 이 자리를 챙긴다는 것도 말이고요. 그냥 망상에 끌려가면 즉시 에, 싫으니까 이 자리가 챙겨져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냥 살아가요. 순간순간을 이 자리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어느덧 문득 어, 뭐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어, 삼 년이 지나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한 삼 년쯤 가다 보면은 물론 시간은 차이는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년쯤 가다 보니까 문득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어지고 그냥 하나로 어, 더 이상 이렇게 분별망상에 끌려가지 않고 하나로 딱 개합이 되는 그런 또 두 번째 에, 불이법의 개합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여요. 그거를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딱 하나가 되는 개합의 체험이 또 있습니다. 반드시 그런 시기가 와요. 마음이 처음에는 이 깨달은 이 해탈 세계가 있고, 그 다음에 끌려가는 분별망상 세계가 있고, 이렇게 두 개의 세계가 따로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분명히 내가 마음 바탕을 깨달아서 이 자리에 들어와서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자기 현실인데, 자기 현실인데도 불구하고 또 문득 망상의 습관에 자동화되어 있어 가지고 또 거기에 끌려갑니다. 그러면 또 다시 자기 현실이 되어 있는 이 해탈 세계로 다시 복귀가 해요. 그게 순간으로 복귀돼요. 그러면 또 자기 현실 삶을 또 어 이렇게 또 살아가요. 순간순간 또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또 자기도 모르게 또 끌려가요. 그러면 또 그게 싫어요. 그러면 또 이 자리로 또 다시 돌아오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 어, 왔다 갔다 하는 두 개의 세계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삶이 예, 한 어, 삼 년 정도 저는 어, 갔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그 시계를 보다가 그 시계가 이렇게 없어지고 그 흰 판이 되더니 하나의 줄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삥 돌아요. 그러더니 이렇게 찰크덕 소리가 나면서 하나가 딱 되는 그런 체험이 또 있었는데, 그 체험은 있다가 사라지는 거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그 마음이 그렇게 될 때 그런 부수적인 그런 그 부수적인 그런 어 말하자면 그 경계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부수적인 그런 느낌이 이렇게 기분 느낌 이런 부수적인 것들이 이렇게 수반이 돼요. 그러면서 그거는 이제 사라지는 거고, 그러면서 마음을 마음이 딱 다시 드러나는데 이제 완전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마음이 없고 딱 하나가 되는 마음이 딱 확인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거를 방편으로 이름을 붙인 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에, 둘이 아니게 됩니다. 이걸 이제 불이법의 개합이라고 우리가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앞뒤가 따로 없어요. 그리고 아무리 분별을 해도 분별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이 법이에요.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이건데 아무리 분별을 해도 그냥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 저쪽 따로 어, 끌려갔다가 돌아왔다가 하는 게 없어져요. 그러면 한결 더 이 마음이 아주 아주 단단해지고 어, 뭐 뭐라고 할 게 없어져요. 분별을 해도 어, 둘이 아니에요. 분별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분별하는 순간순간 마디마디 사물사물에 다 이 법이 그대로 드러나 있어서 그때가 되면 이제 음, 뭐 끌려간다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끌려가도 이 자리고, 그냥 이 자리에서 온갖 분별을 해도 그냥 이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때쯤 되면은 오히려 분별망상을 즐기게 된다.
근데 이제 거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공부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안목은 더 밝아지고, 어, 더 분별에서 벗어나고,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분별세계에서 살아온 그 습이 여전히 작동을 합니다. 그게 그 하루아침에 뭐, 뭐 삼 년 정도 됐다고 해서 그게 그 힘이 약화되지 않아요. 많이 약화되긴 하죠. 그렇지만은 아직 여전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힘이 점점 점점 그 약화되고, 그 다음에 이 해탈 세계의 힘이 점점 점점 더 강해지는, 어, 그런 삶이고 그런 현실이고 그런 공부예요. 그냥 이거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되는 게. 그러니까 한번 문득 깨닫고, 그러면서 분별망상 세계에 끌려가지 않고 여기서 깨달음 세계에서 사는 것이 자기 현실이고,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어지고 하나로 딱 개합이 되고, 그러면 더더욱 이 해탈 세계에 힘이 생겨서 자유롭고 번뇌 없고, 어, 걸림 없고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것이 자기 현실 삶이고, 이게 공부고, 어, 이게, 에, 그냥, 어, 이것뿐이다. 그냥 이럴 뿐이다. 그러면서 점점 더 여기서 이제 걸림없이 사는 것 뿐이에요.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이것뿐이에요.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 뿐이에요. 번뇌 없이. 그러니까 자기가 꿈꿨던, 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죠. 무슨 일을 하든지 번뇌 없이 살아가니까 그냥 자기의 소원이 성취가 된 겁니다. 그냥 이렇게 살아갈 뿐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 죽는 게 아니잖아요. 삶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 언제나, 어, 이 해탈 세계에 살아가면서도 아직도 여전히 분별 망상 세계의 습이 아직도 있어서 그 습이 빠지는 삶이 예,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 공부를 하고, 공부라고, 어, 뭐 할 것 없는 공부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그 반야심경에 나오듯이 궁극은 뭐냐 하면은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이에요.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번뇌 없이 분별망상에서 더더욱 벗어나서 결국 열반에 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생각을 벗어나는 것이 궁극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분별을 벗어나고 생각을 벗어나고 분별심을 저복하고 생각을 저복하고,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수보리 질문에 답변하신 일체 중생을 제도했는데 그 제도된 중생이 없더라. 그러면서 아무 생각이 없다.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그거를 자기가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현실이 되는 겁니다. 분별망상이 일체 중생이고 거기를 제도했어요. 즉 벗어났어요. 문득 이 자리가 드러났죠. 경전이랑 똑같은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제도된 중생은 없어요. 즉 그냥 분별망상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거기에 끌려가지 않게 되죠. 그 힘에서 점점점 벗어나요. 그렇지만은 생각은 없습니다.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생각은 없어요. 즉 생각을 저복하고 분별망상을 저복해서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그냥 사는 것이 자기 현실이 돼요. 그러니까 경전의 부처님 말씀이 그냥 말이 아니고 그냥 방편이 아니고 자기 현실이 된다 이거예요. 현실. 그런 방편을 우리가 자기 말이 되고 자기 현실이 된다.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것은 아르마리로 뭘 배우고 익혀서 지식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 얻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분별을 벗어나서 생각을 저복하고 분별을 저복해서 그냥 이렇게 경전의 부처님 말씀이 자기 현실 삶이 되는 것입니다. 경전의 부처님 말씀이 자기 현실 삶이 되는 것이다. 그냥 이것뿐이에요. 그냥 이럴 뿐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경전의 부처님 말씀이 자기 현실 삶이 되는 것이다. 그냥 이것뿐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깨달음의 혜택을 경전의 말씀 그대로 깨달음의 혜택을 누리고 번뇌 없이 살 뿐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겁니다. 그 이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냥 어, 죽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현실 삶을 경전의 말씀처럼 자기 삶이 돼서, 경전의 말씀이 자기 현실 삶이 돼서 그냥 이렇게 번뇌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 오래 걸립니다. 십 년, 최소 십 년 이상 걸려요. 그래야지 이런 말이 자기가 할 수 있는 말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선합장.